어둠에 뒤덮인 연하궁으로 갈 준비는 됐나요? 알겠습니다. 절 따라오세요. 만약 기회가 된다면 황새치 1번대는 내년에 떠도는 정령 생태관리직을 신청할 겁니다. 연하궁에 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게 낫죠. 갑옷만 있는 상태로 삐걱삐걱 쫓아오는 괴물은 너무 무서워요.
완전 동감이야.
아무튼 지금은 안전지대에 들어섰으니 앞은 안전할 겁니다.
야, 안녕하세요.
가오리 3번대의 유명한 괴인 야베 아닌가?
어? 다른 병사들이랑 다르게 기운이 넘쳐 보이네.
그런가요? <laughs> 사실 어렸을 때부터 무서운 이야기랑 민간 설화를 좋아했거든요. 이번에 연하궁에서 눈 좀 트였죠. 난 꽤 짜릿하던데요?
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네.
모처럼 연하궁에 왔으니 연하궁 4대 미스테리 사건 중에서도 으뜸인 분코쿠 사건을 조사하고 싶네요.
예끼, 자네까지 위험해지면 어쩌려고 그러나. 또 사람을 보내서 구출해야 되잖아.
아, 알았어요. 저기 계단 위에 임시 야영지가 있어요. 먼 길 왔는데 야영지에서 좀 쉬고 가죠. 츠미 씨가 설치한 임시 야영지에 가봤나요? 바로 저기 계단 위에 있어요. 어둠에 뒤덮인 연하궁을 탐사하기 전에 근거지부터 파악해보세요.
저기 부상자를 돌보는 무녀가 있어. 저 무녀가 전에 얘기한 츠미겠지? 가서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자.
두 사람은 전에 봤던 사람들과 다르군요. 인간이 맞나요?
얘는 당연히 인간이지. 와타츠미 섬 현지인은 아니지만.
그러는 당신은 인간의 새끼인가요? 그런가요? 전 또 인간은 성인이 되면 비행 능력을 잃는 줄 알았어요. 심해 용 도마뱀의 새끼는 색깔을 구분할 수 있지만 성체가 되면 그 능력을 잃거든요.
츠미는 심해용 도마뱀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네?
근데 제 이름은 어떻게 알았죠?
아, 츠미의 도움을 받은 병사들이 말해줬어.
그렇군요.
소인의 이름은 우에노, 황새치 1번대 대장 대리입니다. 부상자 구출과 이분이 연하궁의 이상 현상을 조사하는 걸 도우러 왔습니다. 황새치 1번대는 잠시 휴식을 취하고 움직일 겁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두 분은 이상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온 것인가요? 정말 다행이네요. 이곳의 등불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힘겨웠거든요. 퍼지는 어둠을 막으려 했지만 제 힘으론 역부족이었죠.
츠미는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
공허 세계의 침입 때문이에요. 백야국의 주민은 세 가지 세계가 존재한다고 믿죠. 용 도마뱀 세계, 인간 세계, 그리고 공허 세계. 연하궁의 어둠은 공허의 심연에서 왔어요. 용 도마뱀과 인간 모두 견딜 수가 없죠.
하지만 심해용 도마뱀은 어둠을 좋아하지 않아?
심해 용 도마뱀은 빛을 싫어할 뿐이에요. 심연에서의 빛은 인간의 활동을 의미하니까요. 사실 용 도마뱀 세계는 순수하고 원시적인 원소 생물 세계를 말해요. 책에선 광계라고 하죠. 광계의 일곱 왕은 황량을 대표하는 원시 원소력의 정점에 있는 원소의 일곱 용을 말해요.
그래서 치유코가 이번 작전을 삼계 관문 제향이라고 불렀구나.
삼계 관문 제향, 실제 상황이랑 비슷해요. 다만 정식 명칭은 삼각관문 제향이에요. 연하궁 변경 삼각의 고탑이 허기에 드리운 검은 안개의 근원이기 때문이에요.
아, 그 높은 탑들은 전에 시련을 겪은 장소잖아.
그곳에 가본 적 있나요?
아이, 말하자면 길어.
그렇군요.
근데 츠미는 왜 이상한 가면을 쓰고 있는 거야?
못생긴 얼굴을 가리기 위함이죠. 어릴 적에 사고가 있었거든요. 사람들이 놀랄까봐 보통 가면을 쓰고 있어요. 가면 때문에 절 신뢰하지 않는 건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츠미는 계속 부상당한 병사들을 도와줬잖아. 다들 고마워하고 있어. 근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군요. 연화궁의 어둠을 해결할 생각이라면 절 길잡이로 쓰세요. 만약 절 신뢰한다면요. 전 부상자를 돌보러 갈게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알아볼 일이 있어요.
어떡해? 나도 츠미를 믿고 싶지만 병사들의 의견을 먼저 들어보는 게 어때?
안녕하세요.
안녕, 가면무녀 츠미에 대해 좀 물어보고 싶어.
이상한 가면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 거죠? 제대로 찾아왔어요.
우와!
전 무녀님이 처음으로 구한 사람 중 한 명이에요. 그때부터 이상하다고 느꼈죠. 왜 연화궁에 실전된 의식을 아는 무녀가 가면을 쓰고 있을까 하고요. 전 너무나도 궁금해서 무녀님을 계속 졸라댔어요.
결과는?
그땐 사람이 별로 없어서 무녀님이 가면 아래의 얼굴을 보여줬는데 얼굴은 대부분 정상이었어요. 단 한 부분을 제외하고요. 무녀님의 동공은 세로였습니다. 뱀 눈동자와 흡사했죠.
안 놀랐어?
일반적인 상식으로 보면 무섭겠지만 와타츠미 섬의 사람이라면 모두가 아는 전설, 아니 역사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와타츠미 신의 첫 번째 권속은 와타츠미 어사 일족이에요. 전설에 따르면 그들은 반은 인간, 반은 뱀으로 우리 조상을 도와 심해용 도마뱀을 무찔렀다고 해요. 그리고 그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하지만 무녀님도 뱀의 눈동자를 가졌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신뢰감이 생겼죠. 위기의 순간에 그들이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렇구나.
제가 아는 건 별로 없지만 무녀님은 믿을 수 있어요. 무녀님만 있으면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다친 병사들이 쉬고 있어. 방해하지 말자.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녕? 가면무녀 츠미에 대해 좀 물어보고 싶어.
츠미 씨 말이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연애 경력이나 결혼 여부를 물어봤는데 알려줄 수 없다고 하더군요.
아, 그런 거 말고 츠미에게 수상한 점은 없었어?
매력적인 여인한테 수상한 점이 있다 한들 매력이 더해질 뿐이죠. 신비하고 종잡을 수 없는 환상처럼요. 무슨 말인지 알죠? 더없이 진지합니다. 그래도 굳이 말하자면 츠미 씨가 착용한 두 개의 장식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는 가면이에요. 왜 그런 무서운 가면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또 하나는 전에 상처에 붕대를 감을 때 소매 속에서 목걸이가 떨어졌는데 하나의 목걸이에서 분리되어 나온 것처럼 보였어요. 츠미 씨한테 이미 평생을 약속한 정인이 있는 것 아니겠죠?
그럴 가능성이 커. 그러니까 얼른 정신 차려. 거의 다 물어본 것 같아. 사람 없는 곳에 가서 정보를 정리하자. 으아, 츠미가 방 안에 있어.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수염이 조금씩 자라나고 있네요. 무기로 면도해도 괜찮겠죠?
어때요? 결정했나요?
아, 좀 더 생각해 볼게.
이해해요. 어둠 때문에 밖에 나가기 두려운 거 맞죠?